돌수아야 삼공구 칠팔칠 일, 이, 삼, 사, 오 루트. 오, 루트 좋다. 아닌가? 사 루트에 좀 몰려있긴 하네. 근데 초재생이요? 원래 금강이죠? 금강이 진짜 든든하고 좋은데 초재생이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돌수아야는 그냥 템만 잘 나오고 kiting만 잘하면 깡패라. 그냥 템만 잘 나오면 돼.
나쁜 사람이요? 어디 있나요?
돌수 쓰는 경찰 출격. 돌격수동 쓰면은 경찰이 아니라 특공대 아닌가? 저항 대담. 이거 좋죠, 대담. 거기다 견고. 좋다. 아, 잠깐만, 특공대를 들어야지. 나 특공대잖아.
정말로 이루어질까요?
돌수아는 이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님?
형이요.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찍어야 되네.
안 부서졌어요.
찍기 싫은데 강제로 찍게 하네. 이거 공산당 아니야?
먹을 게 있을까요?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아, 이렇게 세냐 이거?
잠시만요. 좀 아플 거예요.
<laughs> 아니, 세네.
별 하나가 적군요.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laughs>
동굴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싫어요.
어디가? 어, 너 신발이 없구나. 일로와. <laughs> 왜 그야, 너 그만해, 이 야발놈아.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어?
켜져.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야, 비켜봐. 비켜보라고.
사랑과 평화를 담아.
어! 야발놈아.
조준, 심호흡, 발사.
운명의 끝은 죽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laughs> 아니, 돌쇠야.
켜져. 필요한 일이었어요.
옛날, <laughs> 옛날, 옛날 셀 때랑 비슷한데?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제가 옛날에 베타 테스트 오 차 때 했었거든요. 그때 개사기라. 그때처럼 딜이 좀 잘 나오네.
근처에서 불이 나면
초재생의 장점이요? 몰라요. 어. 아, 맞아. 초재생 자체가 일단 쉴드량을 올려주잖아요.
사람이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근데 아야가 패시브 쉴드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쉴드가 터지면 공격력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금강 아니면 초재생 쓰면 됨, 아야는.
심호흡.
이 살라 오지 마라, 내거다.
별 하나가 적군요.
컷.
먹을 게 있을까요?
싸운다. 컷.
싫어요.
안돼, 나한테 죽어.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고마워.
정의는 승리해야만 해요.
오나?
별 하나가 적군요.
도망쳐보.
이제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어?
타임!
컷!
경찰입니다.
어딜 가세요?
화성이 뜨는군요.
느껴지는 걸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퀴버가 나온 아야랑 안 나온 돌수 아야랑 한 두 배 차이 난다고 보면 돼요.
좀 낯선 풍경이네요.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
요거는 뭐 생나를 먹든 운석을 먹든 상관없는데 생나 먹으러 가는 게 좋을 듯?
운명의 끝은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다니엘 불도 견제해주고 뭐,
출동해야겠어요.
뭐 니키도 있고 렐레나도 있고.
음, 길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싫어요.
내 지나?
경찰입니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이기네? 내가 이기네? 개못 싸웠는데. 이것이 초재생? 원래 원거리들은 다니엘한테 원컵 나야지 정상인 건데 이걸 버티면서.
뭐라도 난 몰라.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거야?
이게 진짜 내 힘이야. 좀 아플 거예요.
<laughs> 숙작 고맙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저지먼트 아니니까 탱커들 뚫기가 좀 힘들네.
정말 엄청난 물건이 되었네요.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
하지만 저지먼트가 나온다면?
조준, 침묵, 발사.
않잖아.
<laughs> 아니 진짜 좋은데? 아니 막을 수가 없네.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난 몰라. 그렇습니다. 너무 느린데?
싫어요.
네 감당해봐.
아, 아깝다.
죽음.
무빙으로 좀 피했으면 잡았을 듯. 아, 버스도 빠르네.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오, 야무져라. 헬멧부터 갈까요? 니키 잡으려면 헬메가 좋긴 한데.
모처럼
매그 상대도 있고 현우도 있으니까 뭐 헬메도 좋을 것 같네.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조준, 침묵, 발사. 싫어요.
뭐야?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어, 잠깐만.
도망쳐 보시죠.
얘가 문제가 아니라 딴 데서 뭐가 오는데? 얘 공 없죠?
잠시만요.
별 하나가 적군요.
무빙 끝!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꽤 공격...
잠깐만, 위클 친다.
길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우리 다니엘이 미쳤어요. 아, 친 게 아니라 살짝 밟은 거였네요.
조준, 침묵, 발사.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laughs> 그냥 무지성 맞딜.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먹을 수 있나? 다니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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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엘.
와, 멋진 집이 잔뜩 있네요.
위클라인 먹을 수 있나요? 아하, 다니엘 딜이 너무 약해요. 아, 아니 이건 현태 견제받은 거구나. 아, 이거는 이제 위클 안 먹는 게 낫겠다. 다들
잠시만요.
<laughs> 뭐 어쩌라고. 아, 근데 이거 현우한테 정치당하는 건 좀 조심해야 될 듯? 솔직히 현우건 다니엘이건 지금 나 일 대일로 이기려고 안 할 거란 말이야.
존재할까요?
저거 다굴해서 죽여버릴까?
집이 먼저일까요?
이런 생각일 거예요. 어?
사람이 먼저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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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가 머리 좋다 이 녀석. 이거 그냥 위클라인 누가 먹든 좋으니까 일단 쳐보자 마인드다. 어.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위클라인 호위해야죠. 야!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명복을 빌어요.
어?
싫어요.
아, 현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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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표적이 될 것 같네요.
그만둘 수 있을 것 같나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야, 블루 뺏어.
사람들의 집엔 멋대로 들어가면 곤란해요.
<laughs> 고마워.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벽공 절대 안 주고 여기서 때려버린다면?
싫어요.
우와! 안 때리죠? 끝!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희생해 주셔야겠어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변검에다가 미가까지 만들었으면은 더 안 됐을 텐데, 야, 그것도 안 되네.
처음부터 이렇게
안 돼요. 현붕이로는 못 이겨. 원거리가 못 이기지. 벽공각 안 주면 어떻게 이길 거야. 미션 한 판만에 성공. 왜 한 판만에 했겠냐? 저는 돌수아 일 등 유저거든요. 그 감각이 살아있죠. 아, 근데 벽공 줬어도 안 죽었을걸? 아야, 헬메예요, 헬메. 헬메. 헬멧! 왜 헬메예요? Help me! Help me! 살려달라. 저런 벽공에서 살려주는 아이템이거든. 헬멧.